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오늘 말씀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모세가 정탐꾼들 12명을 가나안 땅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올 때 포도를 어깨에 메고 왔습니다. 포도를 어깨에 메고 왔다는 것은 포도 이렇게 가지들을 꺾어서 나무로 해서 두 사람이 끌고 온 그런 장면인데요. 그렇게 해서 다녀오면서 그곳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또 곡식들과 포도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백성들은 야 좋다 이랬다가 그 다음 보고가 그곳의 성은 너무 견고하고 그곳에는 아낙자손들이 있어서 거인족들이 있어서 오히려 우리는 거기에 난공불락입니다. 그리고 그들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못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랬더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곡하면서 이야기하기를 차라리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으면 좋은데 이게 뭐냐, 여기 와서 우리를 다 죽게 만들려고 하느냐라고 하면서 불평과 불만과 또 어찌 보면 이제 민란을 일으키는 그런 상황들이 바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이들이 어떻게 관점을 갖고 있느냐를 보면 좋습니다. 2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리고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려 하는가? 지금 아무 일도 안 일어났거든요. 그런데 이들은 스스로 겁을 먹어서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애굽에서 바로와 그의 군대를 수장시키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10가지 재앙을 베푸셨는가, 이걸 기억해야 되는데 그것은 새카맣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공급하시고 먹이셨던 것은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현실의 문제가 있다 보니 그것이 실제로 벌어진 일도 아니고 그냥 보고만 와서 보고만 듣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믿음의 사람들은 보고를 잘해야 됩니다. 어떤 보고냐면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되는데 이들이 먼저 겁을 먹어버리는 겁니다. 세상적인 관점을 갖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10명의 정탐꾼의 이야기가 결국 이 사람들에게 번지는데 마치 이렇게 감염병이 변하는 이렇게 하는 것처럼 확산돼 버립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다 큰일 났다고 하면서 전부 다 무너져 버린 그런 모습이 바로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우리 가운데 지휘관 하나를 세워서 돌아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는 모세에 대한 반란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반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믿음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셨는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들이 거절하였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가 되어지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겠다고 믿음의 자리에 나왔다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의 모습과 판단과 걱정과 염려로 우리가 되어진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여호수아와 또 갈렙이 그들의 옷을 찢으면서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열 사람이 말한 것처럼 그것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으니 우리의 먹이라, 옛날에는 우리의 밥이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졌죠. 식은 죽 먹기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가 주신다고 했는데 왜 너희는 그것을 스스로 작다고 여기고 못한다고 하느냐. 그래서 이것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여호와의 일이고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이 본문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9절 말씀에 보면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즉, 이 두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대한 이해도 좀 우리가 잘 할 필요가 있는데요. 구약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앙의 중심이 뭐냐면 제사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따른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가고, 말씀하시면 그대로 행진하고 스톱하고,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훈련시키는 방법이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만 보고 무너졌는데 오히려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믿음으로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문에 대한 이야기를 다 압니다. 결론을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서 출애굽한 1세대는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 빼놓고는 어느 누구도 못 들어갑니다. 바로 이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모두가 믿음이 없고 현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계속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너희들은 믿음에 합당하지 못하고 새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전부 다 그들을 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이 광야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한 살 먹은 애들까지 다 간 겁니다. 그러니까 40세까지요. 그리고 나중에 이 두 사람 빼놓고는 광야에서 태어난 40세 미만의 사람만 다 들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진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에서 질문을 던질 수 있죠. 나는 누구를 의지하느냐, 또는 나는 무엇을 보느냐라는 겁니다. 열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들 대부분은 누구를 의지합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봅니다. 그리고 소리를 누구를 듣습니까? 믿음 없는 현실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 믿음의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사람은 그 수많은 사람 중에 두 사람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은 매번 어찌 보면 가나안 땅을 만나는 것 같고 광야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 돼야 되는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전쟁 없이 그냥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즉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지만 우리가 해야 될 수고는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수고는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다 떠먹여주고 줄 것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배불렀던 게 아닙니다. 그들이 아침에 나가서 만나를 거두었어야 되고 저녁에 메추라기를 거두는 자기의 수고는 필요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거는 안 하면서 또 믿음이 없고 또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하나님이 안 해주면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 가자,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될 부분 믿음으로 가고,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제가 언젠가 이야기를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요.
제가 전도사 시절이나 이럴 때 보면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이나 전도사님들의 믿음이 조금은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가르쳐서 그렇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신학을 공부하고 이러다 보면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사님 기도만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다 채워줍니다. 그런데 맨날 애들은 굶고 있고 맨날 징징대리는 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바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당신이 두들기고 알바를 하든 뭘 하든지 하면서 고백이 뭐냐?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셔서 나에게 채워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돼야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게 그게 바른 신앙이냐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아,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곳에 길을 열어주셨고 또 내가 피할 길을 내셨습니다. 이게 믿음의 고백이지 아무것도 안 해서는 그게 바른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를 가는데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그들을 뿅 하고 가나안 땅에 안 옮겨주셨어요. 그들의 길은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가는 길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 그 가는 길에 아침의 수고와 저녁의 수고를 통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셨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아무것도 안 하고 배부르고 아무것도 안 하고 거기에 옮겨지기를 바라니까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불평하고 불만하고 넘어졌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고 오늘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라는 겁니다. 내 걸음을 가고 내 삶의 길을 가며 그 가운데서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 그리고 피할 길을 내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어떠해야 됩니까? 우리의 신앙은 내가 그 길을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갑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서 항상 고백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고 저렇게 길을 인도하셨고 피할 길을 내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공으로 얻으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믿음을 망가뜨리는 것이고 잘못된 믿음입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고 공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믿음의 걸음을 성실하게 걸어가면서 그 가운데서 믿음으로 나아가고 뒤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게 바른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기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또 누구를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라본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기대한 대로 안 되면 맨날 불평합니다. 불만합니다. 그리고 뒤돌아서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길이 어렵고 힘든 길일 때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나의 편이고 나의 인도자가 되심을 믿고 나가는 사람은 고난이 와도 어떤 무거움이 오더라도 불가능해 보이는 것 같아도 그 길을 갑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 믿음의 신앙이요 또 믿음의 순례자의 여정의 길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고 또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아무것도 안 하고 무엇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내 믿음의 길을 성실하게 걸어가고 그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역사하시고 또 피할 길과 인도하심과 공급하심을 그때그때 고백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5월 10일까지 브라질 이렇게 남미 사역 갔다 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동안은 우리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 주시고 또 영상으로 보내지는 못하겠습니다. 기억하고 기도하시고 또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또 주님의 약속과 소망을 바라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 없는 자처럼 겉으로는 믿음인 것처럼 엄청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조금만 두려우면 뒤돌아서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전철을 따르지 않게 하시고, 비록 우리 눈앞에 보이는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것을 점령하고 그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고 나아가는 그런 참된 믿음 가운데 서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내 앞에 놓여진 상황 속에서 이겨낼 힘조차 없을 때 연약한 나에게 힘겨운 이 길 믿음으로 나아가네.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